자, 올림포스 영어 독해 기본 이 십이 강의 논술형 practice 한번 지문을 내신 대비를 하기 위해서 한번 분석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ummary부터 보게 되면은 자, 식품 산업은 건강에 좋지 않은 식품 그리고 더 건강한 식품을 어떻게 동시에 판매하는 이중 판매 전략을 통해서 수익을 냅니다. 이 지문을 가지고 있어요. 내용을. 자, 그러니까 어, 식품 산업은 건강에 좋지 않은 식품과 더 건강한 식품을 동시에 판매하는 이중 판매 전략을 통해서 수익을 내고 있다라고 보면 됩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문장에서부터 이제 이 지문도 주제로 지금 설명을 하고 그 다음에 구체화로 넘어가고 있어요. 자, 그래서 어, 주제 문장부터 한번 좀 구조 분석을 해 보면은 어떤 식품 산업의 교묘함이라는 건 입증이 되어졌습니다. 뭐로 인해서? 어떠한 능력에 의해서 어, 입증이 되어졌어요. 근데 그 능력이 어떤 거냐라고 봤더니 동시에 디자인해서 동시에 디자인하고 파는 거래요. 동시에 디자인하고 파는 어떤 거를? 제품을요. 근데 그 제품이 또 어떤 거냐라고 이렇게 봤더니 그 제품이 관심을 끄는 거래요. 소비자들의 관심을 끄는 건데 그 소비자들이 어떤 거냐면 어떤 소비자들이냐, 계속 지금 설명을 해주고 있죠. 원한대요. 어떤 거를? 몸에 좋으면서 칼로리가 적은 그 식품을 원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다 형광펜을 치도록 할게요. 그럼 여기서 다시 한 번 더 우리가 키워드를 좀 잡아보면은 그러니까 관심을 끄는 건데 자, 어필 여기 어휘 포인트 잡아줄게요. 그러니까 몸에 좋으면서 칼로리가 적은, 그러니까 몸에 좋으면서 칼로리가 적은 식품을 원하는 소비자들의 관심을 끄는 새로운 제품을, 제품을 디자인하고 파는 능력으로 입증이 되어졌다. 자, 그러니까 식품 산업의 교묘함이라는 게 이렇게 몸에 좋으면서 칼로리가 적은 식품을 원하는 소비자들의 관심을 이끄는 그런 제품들만 이렇게 만들어서 판다고 하는 그런 능력이 있대요. 자, 그러면은 이번 문장에서 보면은 여기서도 지금 주제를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주는 요지 문장이 나오죠. 자, 어떤 걸 제공을 함으로써인데 제공을 하는 건데 하나의 하나의 제품군 하나의 제품군을 제공을 하는 거래요. 근데 그 제품군이 어떤 거냐라고 봤더니 수익을 내는 겁니다. 뭐로 인해서? 비만을 제공을 함으로써, 유발함으로써 수익을 내는 하나의 제품군이 존재하고요. 그리고 또 다른 것이 또 제공을 한대요. 또 다른 걸. 그러면 이게 목적어 일, 여기가 목적어 두 번째. 그래서 어떤 거냐라고 봤더니 만들어내는 건데 수익을 뭘 함으로써? 감량을 주장을 함으로써 수익을 만들어내는 다른 제품군을 제공을 함으로써 식품 회사는 찾아냈답니다. 어떤 방식을, 어떤 방식이냐라고 했더니 꿩 먹고 알 먹는, 꿩 먹고 알 먹는 그런 방식을 찾아냈다고 합니다. 그럼 여기에서 포인트는 뭐냐면 비만을 유발하여 수익을 내는 거. 그리고 뭐냐면 감량을 주장함으로써 수익을 내는 걸 진행을 한다는 거죠. 이게 이제 이중 판매 전략이다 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그거를 다 같이 가지고 있는 의미가 뭐냐면 이 꿩 먹고 알 먹는 이 전략이다. 그래서 이 첫 번째 문장에서 보면은 여기가 이제 빈칸으로 나올 가능성이 있고 주제랑 연관이 있으니까 여기서는 우리가 profit 그리고 generate 이 부분들을 우리가 어휘 포인트로 잡아줄게요. 그리고 reduce 이런 단어들도 좋아하죠. 학교에서 어휘 포인트로 잡아줄게요. 그리고 이 말은 좀 비유 표현으로 쓰였기 때문에 이거는 의미 추론으로 잡아주고 이게 바로 이중 판매 전략을 나타내는 말이다. 식품 산업, 식품 산업의 이중 판매 전략을 나타내는 거래요. 자, 그러면은 이제 밑으로 가서 이제 구체적인 내용을 잡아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 문장, 삼 번 문장에서 보니까 이러한 더 건강한 제품에서 식품회사는 제거합니다. 어떤 일부를 제거하는데 그 칼로리, 설탕, 지방, 그리고 소금 어디에 추가가 된 거냐면은 먹기 좋은 식품에 추가가 된 그런 칼로리, 설탕, 지방, 소금을 일부를 제거를 한답니다. 뭐 하기 위해서? 소비자, 우려를 해소하기 위해서래요. 그걸 다루기 위해서 건강에 대한. 그러니까 더 건강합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더 건강한 제품에서 이런 이런 요소들, 이런 요소들을 빼다 보니까, 이런 걸 빼다 보니까 더 건강합니다, 저희 거는. 이렇게 어, 알려주고 있는 거죠. 또 다른 회사는요, 봤더니 단순히 이제 다른 회사들은 추가한답니다. 영양소를 바로 그 건강에 좋지 못한 제품에 추가한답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이게 건강한 식품으로 포장을 한 것이 이걸 의미하는 거겠죠. 그러니까 그게 이제 다음 문장에서 구체적으로 나오는 건데 한번 읽어보면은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 시리얼 회사는 단순히 추가했습니다. ABC or iron, 철분을 어디에? 가당 정제 곡물 제품에. 이게 이제 어떤 걸 얘기하냐면 그 당이 많은 거죠. 그러니까 건강에 좋지 않은 거죠. 거기에 이 요소들, 영양소를 추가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어 이거 건강해요 라고 지금 포장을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그거를 그리고 나서 표시를 합니다. 건강에 좋은이라고. 뭐 하기보다? 사용하는 것보다 어떤 거를? 통곡물을 사용하는, 그러니까 추천된 통곡물을 사용하는 것보다 더 건강한 그 사용하기보다는 여기에 영양소를 추가를 해서 건강에 좋은이라고 표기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천구 년에 그 시리얼의 팔십육 퍼센트, 이게 판매된 아이들한테 시리얼의 팔십육 퍼센트는 들어 있었다는 겁니다. 대부분의 정제곡물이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네요. 그래서 여기서도 이제 보면은 지금 건강한 식품으로 포장하기 구체적 사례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지문에서 얘기하는 건 다시 한 번 더 정리하면 식품 산업은 건강에 좋지 않은 식품과 더 건강한 식품을 동시에 판매하는 이중 판매 전략을 통해서 수익을 낸다고 해요. 자, 그래서 첫 번째 문장에서는 식품 산업의 교묘함이라는 게 입증이 되어졌다라고 하는 건데 얘가 동시에 디자인하고 판대요. 새로운 제품을. 어떤 제품들이냐면은 그 몸에 좋으면서 칼로리가 적은 식품을 원하는 소비자들의 관심을 끄는 새로운 제품을 만든대요.
그래서 그 제품들이 어떤 거냐라고 해서 좀 더 봤더니 비만을 유발하면서 수익을 내는 제품이 있고요. 그리고 감량을, 체중 감량을 주장하면서 수익을 내는 제품들이 있었는데 어쨌거나 식품 회사는 이 방법을 찾아냈기 때문에 꿩 먹고 알 먹는 것을 하고 있다. 그래서 이러한 더 건강한 제품에서 식품 회사는 칼로리, 설탕, 지방, 소금 이런 것들을 더 제거를 해서 어, 소비자들의 건강을 좀 더 이제 덜어주고요. 또는요, 다른 회사에서는 건강에 좋지 못한 제품에서 그냥 아이언, 철분, 그리고 비타민 A, C 이런 것들을 추가해서 건강에 좋은 식품이다 이렇게 좀 속여서 팔고 있다는 거죠. 정말 나쁜 사람들이죠. 자, 그래서 우리가 어, 한번 좀 문법 포인트까지 잡아보면 여기 is demonstrated 여기가 지금 타동사이기 때문에 입증하다. 어, 뒤에 목적어 없기 때문에 능동으로 나오면 안 되고요. 그리고 design and market 이거는 병렬 구조로 잡아주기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문장에서는 어, 주격 관계대명사니까 수일치 당연히 해야겠죠. 수일치. 그리고 그 제품이니까 who가 아니라 which를 쓸 수 있어요. 그리고 이 뒤에서는 똑같이 주격 관계대명사인데 그럼 뭐 해야 된다? 수일치 잡아주셔요. 수일치. 그러니까 앞에 사람이기 때문에 지금 어, who를 썼죠. 그래서 that으로 바꿔서 쓸 수 있고 which는 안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 문장에서 또 주격 관계대명사 나옵니다. 그쵸? 자, 수일치. 계속 수일치 잡아주셔야 돼요. 수일치. 그리고 얘는 which로 쓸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그 뒤에서 보면은 아, 요거 하나 수정할게요. 타동사가 아니라 자동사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뒤에서는 another 대신에 others 이런 거 안 됩니다. other는 더 안 되고요. 그래서 여기다가 수일치를 맞춰야 되기 때문에 단수죠. 그래서 s가 붙어 있어요. 그리고 뭐 해야 된다? 얘는 제품을 가리켜요. 그래서 which를 써줘야 돼요. who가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리고 주절에서는 지금 현재 완료가 쓰였기 때문에 완료용법이죠. 완료가 된 거니까. 자, 그리고 세 번째 문장에서는 첨가된, 지금 수동으로 지금 과거분사가 쓰였죠. 그래서 여기 능동 안 된다. ing 안 돼요.
Adding. 왜냐면 뒤에 목적어 없습니다. 자, 그리고 in order to는 그냥 to 부정사도 같고요. 그리고 so as to 부정사랑도 똑같습니다. 이거는 배경 지식으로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자, 다섯 번째 문장 말고, 아, 다섯 번째 문장에서 여기 using, 지금 동명사로 쓰였습니다. 동명사. 그래서 to 부정사나 그냥 use. 여기 동사 원형 안 돼요. 그리고 recommended니까 ing 안 되고, 추천되는, 그러니까 수동형이니까 뒤에 목적어 없죠, 지금. 그리고 여기도 판매하다 이기 때문에 여기 명사가 없죠. 그쵸? 그래서 ing 안 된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십이 강의 논술형 practice 강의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